영종 진아레히 최고 24층, 총 547세대의 영종하늘도시 마지막 4억대 아파트입니다. 4월 19일 모델하우스 그랜드 오픈. 가장 완벽한 내일의 영종. 눈부신 진아레히 영종의 내일이 되다. 영종하늘도시의 새로운 중심, 운남생활권의 주거 필수 아이템, 오션뷰 힐링 단지입니다. 단지를 품어주는 백운산 에코 힐링 라이프를 호화롭게 누릴 수 있습니다. 청라 10분 서울 30분 내 접근 가능한 다양한 교통개발 계획이 수립 완료되었으며 영종도 관광계획단지 다수 개발 진행으로 미래가치가 풍부한 단지입니다. 영종도 항공정비사업 등 항공산업 클러스트 추진에 따른 기반시설 확충 등 경제가치가 매우 뛰어나며 2024년까지 영종국제도시 복합공공시설이 건립되고 2026년 인천 제물포 영종 검단구가 신설됩니다. 사업지 인근 특별계획구역 지정으로 더욱 빛나는 미래가치가 기대됩니다. 5BAY, 주방특화, 내진강화 설계의 명품단지로 기획되었으며 낮은 분양가 및 표준건축비를 실현하여 D사 대비 3,400만원 낮은 분양가를 책정할 수 있었습니다. 공급 평형은 84A type, 84B type, 84C type, 세종류이며 type 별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등 가전일체 추가 선택 품목도 특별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4억대 아파트 4월 22일 특별공급, 4월 23일 1순위, 4월 24일 2순위 청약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4월 30일입니다. 선택하면 현실이 됩니다. 방문 시 예약제로 운영되오니 필히 방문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